사랑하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한 주간을 보냈나요? 코로나19로 인해서 오늘도 가정에서 이 영상을 보면서 함께 예배를 드리려고 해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함께 모여 예배하기 어려운 상황이지만 예배의 자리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또 예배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라 얼마나 감사한 것인지를 깨닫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우리 영상을 보면서 함께 예배를 드려보도록 해요. 우리 함께 우리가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고백합니다. 나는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라는 찬양을 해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할 수 있는 최고의 모습으로 우리 하나님을 찬양해 보도록 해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찬양의 고백처럼 내가 어디에 있든지 항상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가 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이제 두 손 모으고 기도해 볼까요? 우리 두 손 모으고 두 눈 꼭 감고 기도해 보도록 할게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지켜주시고 이렇게 함께 예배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함께 모여 예배할 수 없는 시기가 점점 길어지고 있습니다. 예배의 자리가 얼마나 소중했는지 알게 하시고 예배할 수 있었던 것이 당연한 것이 아니었음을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상황이 어려워서 예배하지 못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친히 찾아가 주셔서 만나 주시고 또 아파하고 있는 사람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온 마음을 다하여서 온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함께 예배하는 모든 사람들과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이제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보도록 해요. 오늘의 말씀은 Ready Go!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눠보도록 해요. 말씀은 신약성경 42쪽에 있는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목사님이랑 큰 소리로 읽어보도록 해요. 준비 시작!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은 짧은 말씀인데 이 짧은 말씀 가운데 정말 핵심 단어들이 있어요. 그 단어가 무엇일까요? 목사님이 오늘도 노란 색깔로 한번 정해봤어요. 어떤 단어가 노란색으로 바뀌었을까요? 우리 친구들이 한번 찾아볼까요? 맞아요. 바로 깨어. 그날, 그때 알지 못하느니라. 도대체 이 말씀에 담긴 의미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지 함께 찾아보도록 해요. 그 전에 우리 지난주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우리 지난주에 밭에 감추인 보화를 발견한 일꾼과 좋은 진주를 발견한 상인에 대해서 배웠어요. 이 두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건 뭐였죠? 전 재산을 다 팔아야 된다는 거였나요? 아니에요. 바로 예수님을 믿는 나는 보물 1호가 천국이 되어야 된다는 거였어요. 그래서 천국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 어린이가 되어야 된다고 우리 배웠죠? 기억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을 기억하면서 오늘 말씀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림을 한번 볼까요? 그림에는 요리사와 운동선수 그리고 여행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근데 이 세 가지에는 공통점이 있어요. 어떤 공통점이 있을까요? 맞아요. 바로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요리사가 나 오늘 한번 맛있는 요리를 해볼까? 하는데 요리 재료가 준비되어 있지 않거나 칼이나 국자와 같은 요리할 수 있는 도구가 준비되어 있지 않으면 요리를 할 수가 없지요. 그리고 운동선수도 열심히 운동을 해야 하는데 운동을 하기 전에 준비 운동을 꼭 해야 다치지 않고 운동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여행도 마찬가지예요. 여행도 가기 전에 준비를 해요. 옷도 준비하고 또 장소에 따른 필요한 도구들도 준비를 하면서 여행을 떠나게 되지요. 이렇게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목사님이 왜 이렇게 계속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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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를 이야기하는 걸까요? 바로 오늘 이 말씀, 마태복음 25장 이 말씀에는 준비라는 단어가 엄청 중요하기 때문에 그래요. 한번 들어볼까요? 예수님께서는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천국을 비유로 설명해 주셨어요. 바로 결혼식 이야기로 말이에요. 마태복음 25장 1절의 말씀, 목사님이랑 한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천국은 마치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 천국이 등을 들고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와 같다고요?
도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때에는 밤에 결혼식을 많이 했는데 신랑의 집에서 결혼식을 열었답니다. 결혼 잔치를 벌였어요. 그런데 신부는 신랑의 집에 있는 것이 아니라 신부의 집에서 신랑이 올 때까지 기다렸죠. 그런데 신랑이 언제 올지 몰랐어요. 그런데 신부는 혼자 있지 않고 신부의 친구들, 이 들러리라고 하는 사람들과 함께 신랑이 올 때까지 기다렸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신부의 친구들이 몇 명이 있었다고요? 바로 10명이었어요. 그런데 10명 중에 5명과 5명이 반반으로 나뉘어져 있었어요. 5명은 등을 준비했고 또 다른 5명은 등과 기름을 준비했지요. 그런데 성경을 보니까 등을 준비한 사람과 등과 기름을 준비한 사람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바로 어리석은 사람은 등만 준비한 사람이었고 지혜로운 사람은 등과 기름을 준비한 사람이었어요. 이렇게 5명과 5명, 이 10명이 신부와 함께 신랑이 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기대하면서 있었지요. 그런데 신랑이 점점 늦어졌어요. 신부의 친구들은 왜 계속 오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이 1분, 10분, 20분 점점 길어지니까 졸음이 왔어요. 그래서 모두가 잠이 들어버렸어요. 그때 때마침 밤중에 소리가 났어요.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보라, 신랑이로다. 맞으러 나오라.
이 10명의 신부의 친구들, 들러리들은 저 멀리서 신랑이 오는 목소리를 듣고 이제 신랑을 맞이할 준비를 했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이에요? 아까 전에 등을 준비했었던 여인 몇 명이 있었다 그랬죠? 5명. 이 5명에게 큰 일이 일어났어요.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바로 불이 점점 희미해지고 기름이 점점 다 날아가 버리게 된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에게 부탁을 했지요. 지혜로운 여인은 무엇을 준비했다 그랬나요? 맞아요. 등과 기름을 준비했어요. 혹시 신랑이 늦게 오면 들러리의 역할을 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미리 기름을 준비했던 거예요. 그래서 지혜로운 여인에게 이 어리석은 여인이 부탁을 했어요. 기름 조금만 나눠주면 안 돼?
그랬더니 이 지혜로운 여자가 대답을 했지요. 우리도 모자랄 수 있으니까 차라리 나가서 기름 파는 사람에게 사는 게 낫겠다. 이러다가 너나 나나 다 부족해지면 곤란하니까. 이 이야기를 듣고 이 어리석은 여인 5명은 불이 나게 기름을 사기 위해서 떠났답니다. 그때, 바로 그때 신랑이 신부 곁으로 찾아오게 되었어요. 신부를 찾으러 온 이 신랑은 이제 신부를 데리고 신랑의 집으로, 잔치의 집으로 가려고 했던 거예요. 그때 몇 명이 남아 있었을까요? 신부의 친구들은 바로 5명. 이 지혜로운 여자 5명이 남아 있었어요. 기름과 등을 준비했던 이 여인들이 어두운 밤에 신랑의 집으로 그 가는 길을 비춰주면서 바로 결혼식장까지 들어가게 되었답니다. 그런데 그때 쿵쿵쿵 쿵쿵쿵 소리가 들려요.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바로 어리석은 여자 5명이었어요. 기름을 사고 왔는데 문이 이미 결혼식장의 문은 닫히고 들어갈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10명의 신부의 친구들, 들러리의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그러면서 천국 백성은 늘 깨어서 준비하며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거예요. 우리가 읽었던 마태복음 25장 13절 말씀에 깨어있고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한다. 이것을 기억하라고 그랬죠. 천국 백성은 잠도 자지 말고 늘 깨어있으란 말이 아니에요. 천국 백성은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항상 준비된 마음으로, 예수님은 언제 올지 그때를 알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없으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오실 때까지 늘 준비해 있어야 한다라는 걸 강조하는 이야기였던 거예요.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면서 있어야 할까요? 바로 첫 번째, 기도하는 습관을 준비해야 돼요. 기도 레디, 기도 go! 이렇게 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하고 또 자기 전에 기도하는 습관을 우리가 가졌으면 좋겠어요. 아침에 일어나서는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해주시고 오늘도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하고, 자기 전에는 하나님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기도하는 그런 습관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영상 예배를 마치고 나서 가족들과 함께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서로 기도해보는 시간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기도하는 습관을 가지고 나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바로 큐티하는, 묵상하는 습관이에요. 혹시 큐티 책이 없으면 성경책을 매일매일 읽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코로나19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많이 있지요? 많이 있다 보니까 TV 보는 시간도 핸드폰 하는 시간도 더 많아질 수도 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읽는, 또 하나님의 말씀을 더 많이 묵상하는 습관을 가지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QT ready, QT go! 그리고 마지막으로 찬양하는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우리 친구들이 교회에서만 즐겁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집에서든 어디에서든 찬양하는 습관을 가졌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영상 예배를 드릴 때에도 영상을 보면서 함께 목소리를 높여서 찬양하고, 그리고 함께 율동을 하면서도 찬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찬양 레디, 찬양 go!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예수님은 오늘 천국은 열 처녀와 같다라고 이야기해요. 열 처녀 중에서도 등만 준비한 어리석은 여인이 아니라 등과 기름을 준비하여서 신랑의 혼인잔치에 들어갔던 5명의 지혜로운 처녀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찬양하는 습관을 가지는 귀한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 이제 말씀을 생각하면서 찬양을 한번 해보도록 해요. 찬양은 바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라는 찬양인데요. 아까 말씀을 들었던 것처럼 찬양하는 습관을 가지려면 집에서도 지금 바로 찬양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함께 힘차게 찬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우리 함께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친구들 한 주간도 건강하고 한 주간도 기도하고 말씀을 가까이 하고 찬양하는 한 주간을 보내는 우리 초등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랄게요. 그럼 이제 안녕!